오늘 축구의 <laughs> 기술이고요. 네, 도비가 일 편이라고 강조한 점, 모든 기술을 다 담을 수 없었기 때문에 기술을 제가 잘 모르니까 이거 배워보는 시간. 일단 헛다리 짚기인데 해외에선 step over라고 한대요. 어, 공 주위로 양쪽 다리를 원형을 그리면서 페인트를 줘서 상대 수비수를, 아, 이렇게 공이 가는데 위로 이렇게 다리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가? 호잇! 오! 아, 한번 봅시다. 어, 이영표 선수인가? 아, step over 해가지고 한번 속인 다음에 크로스 해가지고 골로 가게 하는 건가? 치고 달리기, 통칭 kick and rush. 이건 똑같은 뜻이네. 치달. 어, 빠른 주력이 있다면 효과적으로 발휘되며 공을 멀리 보내고 전력 질주 뒷공간 침투하는 것이. 아, 그거구나. 이렇게 달리면서 차가지고 공 앞으로 가면 막 달려서 다시 잡고 그거. 전성기 카카의 광속 치달? 오, 아, 근데 치달한 다음에 골 넣으면 개꿀맛. 아, 아, 맞아. 공을 앞으로 팍 차가지고 보낸 다음에 그걸 따라가는 거네.
야이 나쁜 놈들아 주의.
여기에서? 와, 이걸 앞으로 보내놓고 이걸 달려가지고 잡는다고? 아, 근데 달리기도 진짜 빨라야겠다, 공격수들. 네, 그리고 호커스 포커스. 이건 뭔지 감이 안 온다. 그래서 다리를 교차한 상태에서 공을 빼면서 수비를 속이는 난이도가 높은? 오, 좀 수비 입장에선 조금 빡칠 것 같은. 와, 다리가 이렇게 교차되면서 이렇게 농락 느낌이 살짝. 그리고 산체스 호커스 포커스의 알까기. 아, 한 다음에 쏙 다리 사이로 빼냈네요. 사포. 아마 가장 대중적으로 잘 알려져 있을 개인기. 뒤꿈치로 이렇게 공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휙. 어, 내가 처음 본 사포랑 사뭇 다른데? 아, 템포가 빠르고 간격이 좁아서 효율이 좋진 않아요. 이기고 있을 때 사포 쓰면 싸움 나요. 이게 농락한, 그러니까 저도 그때 들었던 게 사포는 비매너라고. 실용성이 낮아 실전에서 잘 사용되지 않지만 현세대에선 네이마르가 종종 쓰고요. 유명한 장면으로 이천이 한일 월드컵 터키의 만시즈가 보여준 게 유명하다고. 여기에서 둥? 그리고 아, 이거 나올 줄. 그리고 scoop turn. 공을 소유한 상태에서 공을 부드럽게 발로 긁은, 긁는 모션. 이거는 어렵다, 말로 하니까. 어?
잠시만, 에릭센의 스쿱. 아, 약간 다리를 이렇게 휙 하면서 딱 그 공 방향을 확 바꾸는 느낌이라고 하면 되려나? 이건 조금 어렵네. 간지나긴 한다. 솜브레로 플릭. 멕시코 전통 모자래요. 상대 수비수 제치기에 공을 상대방의 머리 위로 넘기는 기술이라고? 아, 네이마르가 진짜 많이 나오네. 와, 약간 기술적인 거는 네이마르가 좀 많이 하나 보네. 오, 위로 빵 띄운 다음에 그걸 받아버리네. 솜브레로 플릭. 호나우지뉴와 네이마르가 잘 구사하기로 유명. 농락 수준이라고? 오! 이쯤 되면 거의 뮤, 와. 좀 당한 입장에서는 참. 이제 백 숏. 해외에서는 힐 찹, 호날두 찹으로 불리는데 드리블 도중 뒷발이나 뒤꿈치로 공을 터치해서 드리블 방향을 바꾸는 거라고? 근데 이렇게 하나하나 보면 그게 그건가 하는데 아까 발로텔리네? 그거랑 막 다 합치면 뭐 이 기술이나 저 기술이나 다 비슷해 보이긴 한다. 나는 이건 스쿱, 스쿱이랑 이게 뭐가 다르지 막 이렇게 되긴 하네요. 발을 끄는 듯한 얘기예요, 스쿱은. 플레이 스타일 변화 현재는 잘 안 쓴대요. 어, 이걸 하나가 마크하고 있던 수비수가 무리하게 따라가려다가 고고고고 아프겠다. 바디 페인팅. 대치상에서 특정 아, 이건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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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거 이건 아닐 것 같아. 뭔, 뭔 뭔지 본 것 같아. 어, 메시? 아, 이승우의 턴 바디 페인팅 슛? 그리고 맥기디 스핀. 아, 이름 너무 어려워. <laughs> 네, 몸을 돌리는 턴 기술 중 하나로 이백칠십 도로 돌면서 직각으로 방향 전환을. <laughs> 오케이, 이건 보면서 오겠어. 에이든 맥기디에서 기, 기술 이름 따왔으며 리베리도 리베리 스핀이라고 불릴 만큼 잘 사용한대요. 크루이프 턴. 아, 이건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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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네덜란드의 요한 크루이프가 선보인 후 크루이프 턴이라는 이름이 붙었다. 패스나 크로스할 것처럼 하면서 순간적으로 공을 반대방으로 전환. 아, 우와. 안느턴. 아, 노이어, 노이어가 너무 골키퍼잖아요. 도... 와, 노이어! 마르세유 턴. 아, 이거는 지단. 지단 상징. 맞아. 마르세유. 근데 왜 이건 지단 턴이 아니고 마르세유 턴이지?
크루이.
스무스하게 들어간 베일의 마르세유 턴. 봅시다.
와! 오! 릴카님 마르세유가 프랑스 말로 무슨 뜻임? 부산이요. 아, 장난이고 <laughs> 큰 항구 도시예요. 마르세유. 마르세유. 항구 도시 이름이에요. 도시 이름이에요. 라보나 킥. 아, 이거 들어봤어. 라보나는 스페인어로 탱고에서 두 다리를 꼬는 스텝인데 두 다리를 꼬아서 킥을, 와! 신기하다 이거는. 수비수의 타이밍 뺐는데 효과적이나 그 외 실용성은 거의 없대요. 그리고 드래그 백. 발을, 발로 공을 앞으로 끌었다가 뒤로 빼는 기술. 페렌츠 푸스카스가 처음 선보였고요. 부스케츠의 시그니처. 어, 드래그니까 끈, 오, 뒤로 싹 끌어서 뒤로 싹 빼는 거. 부, 부, 부스케츠의 시그니처 무브. 카라콜레스. 달팽이. 오케이. 패스를 받는 순간 빈 공간으로 돌면서 탈압박을 시도하는 기술. 빈 공간으로 돌아서 아, 아, 수비 피해서 그냥 삥 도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어, 오늘 피피티가 아무래도 기술이라 그런지 제일 어렵다. 퍼스트 터치. 선수 대다수가 가장 중요한 기본기로 손꼽는 기술인데 신체를 이용해서 자기 쪽으로 오는 공을 받아내는 거. 아, 맞아. 퍼스트 터치가 안 좋았어요. 퍼스트 터치가 길었어요. 뭐 퍼스트 터치가 안 좋다 막 이런 얘기 많이 듣지 않아요? <gasps> 지단? 머리 보고 지단인 거 알았어. 와! 이거 어떻게 받아? 싫어? 방금 와, 뒤로 저렇게 받는 것도 미쳤고 발도 잘 쓴 이, 이빨. 오케이. 오, 뒷발로 받아서 띄운 다음에 이스코 인생 터치. 와우. 팬텀 드리블. 아, 이건 들어봤어요. 상대 수비와 대치 상황에서 순간적으로 반대발로 공을 보내고 동시에 반대발이 공을 받는 순간 치고 나. 왼발에서 오른발로 공을 딱 반, 오. 플립 플랩. 오! 쾅찍! 오케이, 쾅찍이라고 하겠어. 아니다. 즐라탄의 두루롱찍. <laughs> 아, 너무 어려워. 헐리우드 액션. 파울을 유도하기 위해 반칙을 당한 것처럼 하는 거고 연기력과 액션이 핵심이래요. 오케이. 네, 헐리우드 액션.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조별 경기 잉글랜드 아르헨티나전에서 마이클 오언이 <laughs> 보여준 액션 유명 표준 헐리우드 액션에 등재됐대요. 그리고 이 피해자는 포체티노였다고? 어, 포체티노! 저 사람이 포체티노였어? 나 저 사람 기억하는데? 뭐지? 닿지도 않았는데 자기 혼자 넘어진 거 아니에요? 심지어 심판 잘 본다는 주심이었는데 이건 속은 거네요. 네, 여기까지 끝이 났고요. 아! 아, 저... 아니, 야, 이 새끼야. 나 암살... 야, 이 도비 새끼야. 그 편집자님 여기다가 그 어피치 같은 거 좀 이렇게 달아주실래요? 어피치 같은 거 그 스티커 좀 달아주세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누구예요, 근데? <laughs> 아이고야. 네, 씩. 하여튼 여기까지고요.